안녕하세요. 제이월드티비입니다. 팔십육 일간 동남아 여행 중에 미얀마 만달레이 편이고요. 요게 이제 미얀마 주로 여행 가시는 분들은 주요 도시로 이제 양곤, 바간, 인레, 만달레이 이렇게 많이들 가시죠. 저도 만달레이가 마지막 그 미얀마 여행지였습니다. 어, 만달레이 역까지 아마 여, 여기도 아마 새벽 네 시 정도에 도착했던 것 같아요. 근데 이제 코리아 레스토랑을 찾는 데 좀 많이 헤맸습니다. 거의 한 시간 가까이 헤맸던 것 같아요. 코리아 게스트하우스에 더블룸에 묵었었고요. 여기는 하, 하루에 이만 짜십니다. 그래서 이틀 정도 묵었습니다. 이제 체크인을 이른 아침에 하고 만달레이 병원 근처에 로컬집에 갔습니다. 그래서 뭐 약간 어묵이나 튀김 뭐 이런 거, 그런 걸 아침으로 간단히 먹었고요. 새벽에 도착하다 보니까 개들이 좀 있었는데 개들이 좀 새벽에 좀 예민했던 것 같아요. 상당히 좀, 좀 약간 위, 어, 위협 소리도 어, 짖고 막 그래서 약간 위협적이지 않았나 생각되더라고요. 다이아몬드 플라자고요. 어, 만달레이에서 가장 현대적인 쇼핑몰입니다. 어, 일단 숙소에서 마하무니 파고다까지 걸어갔습니다. 그렇게 먼 거리는 아니었는데 걸어가면서 이제 시내 구경하는 거 이런 걸 좋아하기 때문에 걸어가다가 이제 여기 만달, 어, 마하무니 파고다에 갔고요. 요 입구서부터 기념품 샵이 상당히 많습니다. 어, 여기 마하무니는 일단은 뭐 촬영권을 별도로 사야 사진을 찍을 수가 있고요. 그, 그 커다란 불상 그 안에는 남자만 그 안에 들어갈 수가 있어요. 여자는 그 안에 못 들어갑니다. 그래서 남자가 이제 그 금박지 이렇게 붙여주고 불상이 상당히 화려하고 큽니다. 그리고 지금도 계속 금박이 붙여지고 있기 때문에 계속 무게가 무거워지고 있죠. 저게 아마 한 십이, 십이 톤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되게 화려합니다. 그리고 그 구경하고 나와서 근처 이제 뭐 박물관 비슷한 곳에 가서 이제 보니까 미얀마 불교 세계관입니다. 어, 얘네들이 자기네 나라 좀, 좀 가장 크게 좀 표현했죠. 불교적으로는 가장 중심이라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
어, 숙소에서 아침을 주는데요. 숙소에서 아침 줬던 비빔밥이고요. 김밥도 줬습니다. 조식으로요. 여기가 코리아 레스토랑이 아마 만달레이에서 한국인이 하는 게스트하우스가 유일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패키지 오시는 분이나 그런 분들은 아마 대부분 여기만 오셨던 것 같아요. 지금은 뭐 더 많이 생겼겠죠. 만달레이궁 같은 경우가 그 해자가, 해자로 둘러싸여져 있는데, 그 해자 길이, 이 만달레이 한쪽, 그 궁의 한쪽 면 길이가 보통 이 킬로미터 정도 됩니다. 그래서 만달레이 궁 그 해자를 따라서 만달레이 힐까지 한번 걸어가 봤어요. 한 거의 한 1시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돌아올 때는 물론 이제 여름이니까 지치고 해가지고 오토바이 타고 왔는데, 만달레이 힐은 진짜 한번 와- 올라가 볼만해요. 계단이 좀 많이 있긴 한데 중간중간에 쉼터도 있고 뭐 음식, 음식점이나 뭐 음료수 마시는 곳도 있고 저런 불상들도 다양합니다. 전망도 상당히 좋고요. 만달레이 힐에서 만달레이 궁까지 다 보입니다. 날씨가 맑으면. 이렇게 이런 계단이 계속 올라가는데 지붕이 있다 보니까 비가 와도 상관없을 것 같고요. 어, 햇빛이 바로 직접 안 닿게 되니까 그건 좋더라고요. 그 유명한 저 불상이죠, 저것도. 어, 만달레이 힐까지 구경하고 나서 뭐 째조마켓, 그 현지 로컬 시장이었죠. 그, 그 근처에 에어아시아 셔틀버스가 다닙니다. 무료 셔틀버스입니다. 저거 타가지고 이제 공항에 가게 되고요. 어, 이박 삼 일간의 만달레이 여행을 마치고 에어아시아를 타고서 이제 치앙마이로 넘어가게 됩니다. 치앙마이에서 대략 앞으로 한 달 살기 정도 하게 될 것 같아요. 요거 만달레이 전체적인 시내 지도고요. 요 에어아시아 타고 이제 치앙마이로 가게 되었습니다.